터널 내부에서요. 예. 방금 전에 그 라보 차량에서 농약 테러를 하고요. 예. 이렇게 어디로 빠져나갈 수 없는 이 터널에서 앞 차량에서 펜타닐을 온몸에 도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래서 터널 내부에서 20중 추돌 사고가 나는 것입니다. 예. 어디로 피할 데도 없고, 예. 예. 이 갇힌 공간에서, 예, 둘러싸고 외부 치료라고 해서 펜타닐, 마약과 화학무기 테러를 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395-6701번, 예. 예. 대국민 암살범 화학무기 테러범으로 헌법재판소에 기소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에서요 어마어마한 테러를 가하고 있습니다.
국가 이제 그 협력 강화 방안을 논의 중이라는데
예, 이거
네.
일단 비세그라드 그룹 저는 처음 들어봤거든요.
잡아서, 예, 여러 사람 죽인
이게 뭡니까?
아, 처음 들어보셨어요?
사람입니다.
아,
예.
이 비세그라드 그룹은 국가 간 연합체입니다.
예, 이게 지금 기절하기 일부 직전이고요.
그냥 경제협력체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 차량은, 예,
비세그라드라는 지명은 이제 그 헝가리에 있는 동네 도시의 이름입니다.
저기를 해서 안전하게 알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알리고
레닌그라드 이런 것처럼 그라드 광장이구나.
예, 그런 것처럼 이제 그런 지역이에요. 근데 이제 이 왜 이 동네가 중심이 됐냐면은
예,
저도 운전을 하기 너무 힘들고요.
14세기 정도부터 이제 지금의 헝가리,
예.
예.
폴란드 뭐 이런 지역의 국왕들이 모여가지고 우리가 공동으로 이제 뭔가 대처해보자.
이 짓을 하지 말라고 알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6701번이고요. 아이고 선생님, 선생님 저 속아서 하시는 건 아는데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외부 치료라고 해가지고 지금은 차량에서 지금 터널 내내 또 밖에서도 제 차량에 때려붓고 있는 것은 손주민 죽인 펜타닐 마약하고 화학무기입니다.
네.
예?
뭔 소리예요, 지금 도대체?
뭔 소리예요?
예.
자꾸요?
뭔 소리 하시는 거죠?
제가 언제 자꾸 그랬습니까? 처음 봤는데?
아, 그러니까. 왜 그러시는 건데요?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자꾸 그런다고 얘기하던가요?
아니, 왜 그러시는 건데요?
말씀드렸잖아요. 자살방지원님이세요? 긴급대응팀이세요?
뭐라고요?
자살방지원이세요? 긴급대응팀이세요?
아니에요, 그런 거 없어요.
아니에요.
예.
제가 확인해가지고.
예.
근데 외부 치료기 펜타닐은 손주민 죽인 펜타닐은 왜 쏘셨어요?
뭘 쏴요, 쏘기는?
예? 안 쏘셨어요?
뭘 쏴요? 뭘 쐈다고요?
선생님 차에서 어마어마하게 전테를 받았는데요.
전파요?
전파요. 전파는 무슨 얘기인가요?
아니, 그래요.
여러분 엄청난 엄청난 정보입니다. 이거 이렇게 화학무기 안 보이는 화학무기 쏴서 전파무기로 오인해가지고 국민들 가두고 죽이고 그러셨죠?
아, 참.
예? 당신 화학무기 테러범으로 정확하게 헌법재판소에 기소해서 사형받게 해줄게.
아유.
어? 여러분, 이거 엄청난 영상입니다. 예? 엄청난 영상이에요.
이 비세그라드 그 네 개 나라
예.
좀 이렇게 경제적인 면에서나 이런 거 봤을 때 좀 유대를 강화해야 될 그 필요성이 뭐가 있습니까?
제가 좀 지금 테러를 받고 있다가요. 잠깐 이제 내려서 바람 쐬니까 좀 안전 조금 운전을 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이 비세그라드 4개국 같은 경우는 경제 지금 유럽에서 가장 경제가 빨리 성장하고 있는 이제 그런 지역이고요.
잠깐 차량을 안전하게 옆에 대서요. 예. 이 영상을 다시 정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비세그라드 네 나라를 만약에 하나로 합친다.
여러분, 이거 엄청난 엄청난 사실입니다.
라고 하면 이 전체에서 한 4위 정도 수준이에요. GDP 그 규모로 보면은.
예. 제가 지금 조금 이해해 주십시오. 좀 격양되는 거는요.
각 나라 개별 개별 하나하나 보면은 뭐 나라 쳐들어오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센 나라들은 아닌데.
제가 지금 <laughs> 펜타닐하고 스테아린산 칼슘 테러를 어마어마하게 지금 영상을 계속 찍듯이요. 치사량의 테러를 받고 있습니다.
생각으로 치면 이제 만약에 가령 이제 1인당 소득, 그러니까 1인당 소득은 영목이냐 PPP냐라고 봤을 때 뭐 PPP로 가지고 해보면 체코 같은 경우는 4만 불이에요.
지금 저 보십시오. 제가 지금 옆으로 갓길로 차를 빼니까요. 그새도 지금 놓치지 않고 테러를 하기 위해서 이 차량이 지금 앞에 차량이 앞으로 와서 지금 이 발에다가 펜타닐 테러를 하고 있습니다.
예, 헝가리가 4만 5천 달러고요. 폴란드 3만 5천 달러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 영상 찍는 걸, 이 얘기하는 걸 막기 위해서요.
물론 이제 연봉으로 보면 한 13,000, 15,000 정도.
예? 예? 정신을 끊기 위해서요. 지금 <clears throat> 정신이 끊어질 만큼 저 차량에서 테러를 가했습니다. 지금 갓길에 차량이 아무것도 안 다니는 상황인데 제가 지금 응급하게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차량을 댔더니 급하게, 예? 앞으로 딱 대고서 무리하게 앞으로 저기 갓길에다 지금 갓길 운행을 하는 척하면서 갑자기요. 지금 기억력이 끊기는 약을 살포하고 지금 달아난 상황입니다. 자, 여러분 잘 보십시오. 지금 이게 엄청난 이야기입니다. 저 차량은요 지금 내내 터널에서 저한테 펜타닐 테러를 했고요. 예? 그리고 나와서도 어디 제가 여기 2차선이라 어디 지금 차량이 다 막힌 상황이라서요. 이렇게 막히는데 자살방지원들이 또 수천 대가 지금 둘러싸고 테러를 하고 있는 입장이니까 더 막아놓고 약을 때려 붓는 입장이라 지금 갓길로 뺐는데도 갓길로 빠졌는데도 갓길까지 와서도 테러를 하는 입장입니다. 이러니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게 어디 하나도 거짓이 되겠습니까? 이 차가 만약에 날 수 있다? 하늘로 올라간다? 이 사람들 하늘로 올라와서 테러할 지금 그렇게까지도 할, 예, 예를 들어 말씀드린 겁니다. 어디든 가든 지금 어떤 상황에서든 어디든 다 막고서 테러를 하는 상황입니다.
새로운 교통정보를 반영하여 경로를 재탐색합니다. 현재 주행 도로는 수원-광명고속도로입니다.
지금 딱 보시면 아시죠? 지금 터널에서 어마어마한 테러를 당했고요. 지금 운행을 하다가는 20점 추돌 사고가 날 것 같아서, 예, 차량을 잠시 멈출 수밖에 없고요. 예, 다른 시민들이 다칩니다. 그리고 저 차량에서 지금 보시듯이 20여 분가량을 제가 계속 테러를 당했기 때문에 그것을 화학무기니까 하지 말라고, 수많은 사람들이 이걸로 죽고 있으니까 하지 말라고 지금 고지를 하는 상황에서 저 사람이 두 가지 지금 얘기를 했습니다. 전파무기요? 예? 그 다음에 왜 자꾸 이러십니까? 예? 영상 찍냐 이거죠. 내려서. 자꾸 난 저 사람 오늘 처음 봅니다. 자, 보십시오. 저 사람들은 자살방지원이고 긴급대응팀 등으로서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자꾸 찍는 게 부담이 되는 것이고요. 예. 저는 지금 이것을 여러 차례 화학무기를 치사량으로 막기 때문에 사고를 방지하고 국민들을 죽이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얘기를 할 수밖에 없고요. 자꾸 저들은 저 사람은 처음 보는데 나한테 자꾸라고 얘기를 표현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왜 자꾸입니까? 저는 선생님을 처음 보는데. 예? 자, 두 번째로요. 이들은 계속 끊임없이 테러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로, 예? 제가 지금 계속 테러를 당한다는 게 사실이라는 얘기를 반증하는 얘기고요. 두 번째로 화학무기 손정민 죽인, 제가 정확히 얘기했습니다. 손정민 죽인 펜타닐을 지금 쏘고 계십니다. 이래서 수많은 국민들이 다중추돌로 죽고 있는 것입니다. 선생님 같은 이 화학무기 테러로. 그랬더니, 예?
똥줄이 타죠. 예? 뭐라고 얘기해야 되겠습니까? 전파무기요? 예? 전파무기로 여러분들 제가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리죠. 예? 이들이 빛공격, 전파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왜 하냐? 이 화학무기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전파무기로 오인하게 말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고요. 그 빛을 보여주는 것이고요. 일부러 이 대상자가 보게끔, 예? 너희들은 전파무기 테러를 당한다. 예? 화학무기라는 걸 감추기 위해서입니다. 화학무기는 사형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어마어마한 사실을, 외부 치료기 화학무기라는 것 사실을 감추기 위해서 첫째로, 응? 이들이 지금 말하는 것처럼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모든 기관들과 SNS팀을 동원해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언론에, 유튜브에 전파무기, 조직 스토킹이라는 단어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망상병 환자를 몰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자신들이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외부 치료기로 화학무기로 테러를 하고 국민들을 사륙하고 있다는 걸 감출 수 있기 때문에. 예? 밝히는 화학무기로 숨어서 하고요. 그것을 테러를 뭔가 모르게 당하고 있는 피해자들이 호소하는 걸 전파무기로 호소를 그렇게 해서 죽이고 테러로 죽이고, 그거 밝히려는 용기 있는 국민들이, 예, 뭔지 모르니까는 전파무기라고 얘기를 하게끔 만들기 위해서 언론에다가 전파무기를 말을 만들어낸 거고요. 예? 그래서 또 전파무기를 얘기하면은 정신건강의사협회 정신과에서는 망상병 환자로 몰아가는 매뉴얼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수개월 전부터 말씀드린 겁니다. 이들이 전파무기 테러라고 이 피해자가 알게 하기 위해서 레이저나, 예? 실제로 EMP 전파무기 테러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치료제라고 쏘고 있는 대부분의 이 테러는요, 화학무기입니다. 예? 그것을 감추기 위해서 전파무기라는 단어를 만들어냈고, 전파무기로 오인을 하게 하기 위해서 레이저 포인트 같은 걸로 일부러 보이게, 피해자들이 보이게 일부러 그 모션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피해자들은 보이지 않는 화학무기의 테러를 받고 온갖 증상을 받고 구토, 경련, 뭐 따가운 간지러움, 어지러움, 흥분, 분노 모든 증상을 화학무기로 당하고 있는데, 레이저 포인트로 이렇게 자살방지원이 이렇게 조직 스토킹이라고 얘들이 말해놓은 조직 스토커가 레이저 포인트로 이러고 있다가 딱 마주치면 탁 피하면요, 이거 레이저 전파로 나를 공격하는구나. 그렇게 착각을 일으키게 하기 위해서 그 공격을 하는 것입니다. 레이저 공격은요, 일부러 보이게. 레이저로 한다면요, 안 보이게 해야죠.
예? 일부러 보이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파 공격을 받는다. 언론 저기 유튜브에도 전파 이 가짜 피해자들이 그런 SNS 팀이 그러한 자료를 뿌려놓는 것이고요. 예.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자신들이 화학무기 테러를 하는 것을 감추기 위해서고요.
새로운 교통정보를 반영하여 경로를 재탐색합니다.
그것을 또 전파무기로 테러를 당한다라고 얘기를 하면 시청 그 정신건강의사회에서는 매뉴얼로 망상병 환자 전파무기를 주장을 하면 망상병이라고 해가지고 매뉴얼을 딱 정해놓고 시청, 구청, 경찰, 법원, 언론까지도 전파무기라는 단어를 쓰면은 망상병 환자니까 가둬라. 이 시스템을 지금 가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전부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전파무기 이들이 테러하고 있습니다. 예? 안 하는 게 아닙니다. 빛공격, 음파공격, 레이저 빛공격, EMP, 예? 컴퓨터 해킹, 뭐 전자제품 다 고장내고 딱딱 소리 나게 하고 다 합니다. 다 하는데 이들은 정신건강의사회에서 하는 약품으로 불산이 섞이는 안 보이는 화학무기로 온갖 질환과 흥분, 분노, 따가움, 간지러움, 경련, 구토, 실신, 암살까지도 할 수 있는 약을 모두 갖고 있습니다. 예? 나치들과 731 부대도 정신과 의사들이 완장을 차고 그 화학무기를 개발한, 예, 그 사건이었고요. MK 울트라 세계 정신건강 일대 회장이 미국에서 그 자료를 모두 사들여서 MK 울트라라는 프로젝트로 정신과 의사가 세계 정신건강 일대 회장이 대부분 화학무기로 보이지 않게 시민들을 이용해서 이 테러를 하고 대상자를 둘러싸고 자살을 시키는 그 프로젝트가 MK 울트라 프로젝트이고요. 예. 그 세계 정신건강 일대 회장이 만들어 놓은 그 프로젝트를 지금 WHO가 하달을 해서 전 세계에 하달을 해서 전 세계 국가의 정신과 의사들이 정신건강의사회에서 보건복지부 산하 정신건강의사회에서 이 테러를 하는 것입니다. 예. MK 울트라 그 자료에 정확히 원본에 나와 있습니다. 이들이 빛공격, 음파공격도 하지만 대부분은 이들이 731과 나치들이 만들어 놓은 화학무기들을 전부 사들여서 그 기술자들을 전부 또 데리고 와서 미국에서 이 엄청난 프로젝트를 했고 대부분은 화학무기로 이루어진다라는 정확한 발표가 있었고요. 그것을 현 시대에 보이지 않는 테러를 하기 위해서, 예, 암살을 하기 위해서, 예, 화학무기로 하고 그 테러를 가하고요. 그것을 그것을 좀 또 방해를 하러 왔습니다. 예. 그것을 예, 또 전파무기라는 단어로 예, 사회에 뿌려놓고 이 피해자들이 알려고 이게 무슨 테러인가 알려고 하면 전파무기 조직 스토킹이라는 단어를 뿌려놓고 그것을 말하면 망상병 환자로 가두는 이 프레임까지 전부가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만들어 놓은 프레임이라고 제가 영상에서 계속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이거 매우 중요한 영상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지금 저기 고속도로 상이고 안전하게 차를 댔는데도 지금 계속 방해를 하는 입장입니다. 예, 이것을 영상을 찍는 걸 방해하기 위해서요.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1차적으로 말씀을 다 드렸습니다. 이것을 올릴 것이고요. 이 영상은 다시 제가 제 uploading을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해서. 예. 예, 예. 예.
요 주정차 금지구역이거든.
예, 알아요. 예, 외부 치료 화학무기 테러를 받아서 20층 더 가다가는 기절해가지고 시신에서 20층 추돌 사고 나서 사람들 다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잠깐 쉬고 있었습니다. 알죠? 잘 알고 계시죠? 예, 예. 수고들 하십시오. 예, 조금 쉬었다가 가겠습니다.
카메라 있으니까 길면 찍혀요.
알겠습니다. 예. 아시겠다고 그러죠? 예. 예. 자, 저는 더 이상 왈가불가할 누구도, 예, 자살 방지원들 모두 모든 경찰들, 도로 경찰들, 예? 자살 방지원들은 그냥 술술술술 실투를 하고요. 예? 예? 자기가 교육 받은 대로. 예? 저 사람 자살 방지원들 아까 그 테러 보면 그대로 교육을 받아서 이 화학무기 테러하고 전파무기로 얘기를 해서 더 가더라. 그 시스템이에요. 예? 전부들 술술술술 붑니다. 예. 제가 말씀드렸죠. 대한민국은 법치주의 국가고 민주주의 국가이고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이 나치 새끼들이 이것을 심리치료 외부치료라고 해가지고 시켜서 하는 거지 이들이 좋아서 하는 거 아닙니다. 왜 아니라고 그럽니까? 다 술술 부는 거예요. 경찰들도 불고 도로 이 순찰대도 불고 자살방지원들 긴급대들도 다 부는 거예요.
새로운 교통정보를 활용하여 경로를 재탐색합니다.
왜 미쳤습니까? 정신건강복지센터 편들고 화학무기 테러범으로 사형당할 일이 있습니까? 그럴 일 없습니다. 지금 그런 시대 아닙니다. 속아서 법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는 거고요. 시키는 대로 그냥 얘기할 뿐입니다. 저들은요 뭐 큰 관심도 없어요. 이게 어떠한 상황으로 국민들이 죽고 있는지도. 자기들 그냥 밥벌이, 예, 경찰 일, 자살방지 요원 일, 긴급대응팀, 그 다음에 도로 이 순찰 일, 예? 하느냐고 큰 관심도 없어요. 그 대신에 심리치료, 외부치료는 꼭 해야 된다 그래서 화학무기 테러하고 오만 가지 테러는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요. 그것을 사실대로 얘기하면 술술 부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들이 교육받은 대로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전파무기요? 전파무기 얘기는 내가 그 사람한테 한 적이 없는데 뭡니까? 그렇게 교육을 받은 겁니다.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자, 화학무기 쏘고 반짝반짝이는 라이트 켜고 레이저 쏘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차량도 계속 라이트 켜고 그러는 이유가 전파, 빛공격으로 이 테러자가, 이 대상자가 안 보이는 화학무기 테러를, 화학약품 테러를 받고 고통스럽고 온갖 증상이 일어나는 걸 전부 빛이나 전파나 음파로 테러하는 것으로 착각을 일으키게 만들게 하기 위해서 이 자살방지요원들은 전부 라이트를 켜고 다니고 레이저로 장난질 치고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해놓고 지금 정확히 얘기하지 않습니까? 뭐요? 전파무기 테러예요. 그러잖아요. 전파무기 테러라고 얘기해라. 왜? 넌 망상병 환자로 가도 되니까. 이 시스템이에요, 정확히. 예, 여기까지 하고, 자, 저도 지금 볼 일이 있으니까 이동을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사람이 말씀드렸듯이 여기 카메라가 없습니다. <laughs> 저는 장립이 아닙니다. 카메라가 없습니다. 예. 어떻게든 이 영상을 찍는 걸, 이 사실을 말하는 걸 막기 위해서. 그런데 뒤에서 빵빵 대고 그랬죠. 앵 대고. 예? 아무 하자 없습니다 지금. 예. 약품 테러를 외부 치료라도 약품 테러를 받아서 잠시 쉬어야 됩니다. 안 그랬다간 20층 추돌 다른 국민들도 죽습니다. 예, 웃으면서 그러잖아요. 사실이니까. 약품 테러 갖고 외부 치료하는 건 사실이니까요. 모든 게 사실입니다. 예, 여기까지 돌리도록 하겠습니다.